열차가 통째로 사라졌다. 중국에선 가능했다. 나도 예전부터 말로만 들었던 일들이 정말 내게도 일어났다.
그럼 저는 이제 베이징으로 넘어가서 동쪽으로의 여행 계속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미처 몰랐다. 나는 기세등등하게 역 안으로 들어가려 했다.
不开了，
什么不开？
这趟车今天不开了。
Sorry? 不能去？不能去北京？为什么？
음모론인 줄 알았던 일들이 내게도 일어났다. 열차가 통째로 사라졌다. 아무리 공산주의라도 열차를 없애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인가?
아, 기차가 없어졌대요. 뭔 소리야?
그럼 열차를 타려 했던 수백 명의 승객들은
와, 잠정중단이 뭔 소리야? 아.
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내게도 일어났다.
아.
아무런 통보도 없이 그렇게 열차가 사라졌다.